안녕하세요. 아리랑바이오 조재창입니다. 오늘은 물과 기름을 혼합하는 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물과 기름을 스스로 섞일 수 없기 때문에 계면활성제나 여러가지 유화제나 에탄올을 사용해서 여러가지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디퓨저 만드는데 여러가지 첨가제를 사용하지 않고 저희가 개발한 물과 기름을 분산하는 장치를 통하여 디퓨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퓨저 생산할 때 계면활성제 또한 에탄올을, 에탄올을 최고 팔십 퍼센트까지 사용해서 디퓨저를 생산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우리는 오늘 이렇게 오일 오 퍼센트만 넣고 물에다가 사용했을 때 물이 이렇게 투명한 물이 이렇게 우유빛 같이 나오는 것을 한번 여러분에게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계를, 장치를 열어서 오일을 집어넣으면요, 이렇게 오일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하얗게 우유빛까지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얗게 나오죠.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데, 에, 물과 기름이 어떻게 섞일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저희는 이 장치는 융합 복합 에너지를 통해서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이 안에서 대량으로 방출되기 때문에 물과 기름이 스스로 섞일 수 있는 겁니다. 계면활성제 안 들어가고 지금 현재는 에탄올도 안 들어가고 오직 물과 기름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과 기름만 들어가서 이렇게 우유빛같이 하얗게 섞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디퓨저를 만들 때 향도 굉장히 진하고요. 날아가는 발향도 굉장히 잘 됩니다. 그것을 여러분에게 오늘 시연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일이 다 들어갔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보시는 것 같이 예, 투명했던 물이 이렇게 하얗게 우유빛 같이 나옵니다. 이것이 저희 기술입니다. 어, 보통 에탄올을 많이 쓰게 되면은 향도 떨어지고요. 예, 날아가는 증발량도 발향도 좀 적습니다. 처음에는 발향이 잘 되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발향이 더딥니다. 그러나 저희 제품은 향도 깊고요. 일정한 시간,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한 속도로 발향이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퓨저 생산하는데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거 디퓨저 생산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세탁세제라든가 편백수를 만든다든가 여러가지 제품 만들 때 이 기계를 통하여서 물과 기름을 섞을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계면활성제나 여러가지 화학적인 여러가지 유화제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섞을 수 있고요. 요것을, 예, 지금은 이 장비는 시험 장비고요. 완성된 제품은 이렇게 큰 장비가 저희가 제작을 합니다. 이 장비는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면은 시간당 제품을 생산할 때 오백 리터에서 삼 톤까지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을 제 아리랑바이오는 스스로 연구 개발해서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브랜드 대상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혁신기업 브랜드 대상 일 등을 받아서 우리가 실, 그런 실적도 있고요. 물과 기름을 분산하는 장치를 통하여 제품의 여러가지 화장품이든 여러가지 세탁세제든 방향제든 여러가지 제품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반도체나 여러가지 제약회사에서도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장비입니다. 이런 장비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장비를 통해서 제품을 만들면은 여러가지 원가 절감이 많이 됩니다. 유화제라든가 또한 에탄올이라든가 여러가지 제품 부-, 부자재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원가 절감이 되고 좋은 최고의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간단히 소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드립니다.